안녕하세요. 저는 김영편입 평촌캠퍼스 오전 상위권 영어반과 평일 수학반을 수강하고 있는 고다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요리만 해왔고 일본 유학까지 다녀와서 25살이 될 때까지 영어랑 수학을 한 번도 공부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편입 준비를 시작했을 때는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노력한 결과가 이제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서 더 힘내서 공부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선 영어는 개인적으로 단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일 아침마다 보는 데일리 테스트에 맞춰서 MVP에 있는 표제어와 동의어를 매일 범위에 맞춰서 암기하려고 하고 있고요. 문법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 때 이론을 많이 암기해둬서 지금은 이제 문제풀이에 적용하는 연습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논리는 수업 복습을 우선적으로 하려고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압축복합 B클래스를 암기하면서 실전 연습에 적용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적 올리는 데 있어서 독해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글을 읽는 연습이나 내가 부족한 유형들을 집중적으로 연습해서 문제풀이에 적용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글의 전체적인 흐름을 잡는 제목 찾기 유형이 제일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거랑 반대되게 세부적인 내용을 파악하는 문제가 약해서 그 유형을 집중적으로 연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수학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는 인수분해도 못할 정도로 베이스가 없었기 때문에 많이 걱정이 많았는데 송호석 교수님이 항상 말씀하신 대로 복습과 반복을 꾸준히 하면서 이렇게까지 점수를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편입수학이 워낙 범위가 넓어서 전에 완벽하게 복습했다고 느껴지는 부분도 나중에 보면 생각이 안 나거나 까먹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진행되는 데일리 테스트나 위클리 테스트를 보면서 내가 어느 부분이 취약하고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 확인하고 다시 복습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론을 완벽하게 하기 전에 문제 푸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꼼꼼히 계산하는 연습을 해두면은 나중에 진짜 시험 볼 때도 계산 실수가 줄어들 거라고 생각해서 지금은 아직 오래 걸리더라도 꼼꼼히 풀려고 연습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수학 교수님이 10회독은 해야 된다고 항상 강조하셨기 때문에 10회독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은 정해져 있어서 지금은 5회독 정도 돌렸고, 그리고 따로 모르거나 헷갈렸던 문제들은 오답노트에 따로 적어놔서 그것만 반복적으로 풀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영어 같은 경우는 글 읽는 감각을 잃지 않도록 꾸준히 읽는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단어도 누적해서 지금처럼 꾸준히 암기할 계획입니다. 수학은 제가 취약한 부분의 문제를 반복적으로 풀고 무엇보다 수업 복습을 철저히 해서 복습을 놓치는 부분이 없도록 할 것입니다. 전에는 칼이랑 생선밖에 모르고 하루 종일 서서 일하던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펜이랑 책을 들고 하루 종일 앉아있으려니까 저는 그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지금은 공부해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아침 일찍 학원에 와서 학원 문 닫을 때까지 계속 앉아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서 다들 많이 지치고 때로 힘들 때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달려온 만큼 끝까지 더 열심히 해서 다들 원하는 결과를 꼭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영편입 화이팅! 평촌캠퍼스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
어땠어요, 오늘? 오랜만에 이런 거 찍어보니까.
맨날 앉아서 공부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말하려니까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래도 이제 말하는데 좀 적응돼가지 않나요?
아니요.
원래 이렇게 부딪히면서 적응해가는 거예요. 알겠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